인트로. 우리는 흔히 폭력을 생각할 때 때리고 맞는 장면을 떠올립니다. 고함과 울부짖는 얼굴을 떠올립니다. 여기저기 깨지고 터지고 피멍이 든 상처가 보이는 사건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맞은 적도 없고 욕을 들은 적도 없는데 어떤 날 이후로 말수가 줄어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가족 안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아무도 나를 직접 공격하지 않았는데 집에 돌아오면 유난히 지쳐있고 혼자 있을 때 자꾸 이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가 그렇게 별로였나? 나는 없어도 되는 하찮은 사람인가? 내가 정말 그렇게 우스운 존재였나?
이상하게도 그 상처에는 정확한 장면이 없습니다. 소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쳐다보지 않음, 말을 흘려보냄, 대답하지 않음, 존재를 건너뜀, 이것이 바로 무시입니다. 무시는 겉으로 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 정도로 힘들어하는 내가 예민한 건 아닐까? 다들 참고 사는 건데 내가 문제인 건 아닐까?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존중받지 못할 때 무너집니다. 사랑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우받지 못할 때 무너집니다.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건 미움이 아닙니다. 무시입니다. 그리고 이건 생각보다 훨씬 오래 아픕니다. 이 영상은 누군가를 고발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지금 당장 화해하라고 요구하는 영상도 아닙니다. 이 영상은 가족 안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가장 가까운 인간관계 속에서 왜 우리는 서로를 미워하게 되었는지, 왜 말이 아니라 침묵이 사람을 원수로 만들어 버렸는지를 아주 천천히 당신의 경험과 겹치는 지점에서부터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보다 그 사람의 태도 때문에 더 아프고 설명하려다 포기한 기억이 있고 관계 안에서 점점 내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고 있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겪고 있는 이 고통에는 이름이 있고 이유가 있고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무시가 왜 이토록 깊은 아픔을 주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무시는 왜 이렇게 오래, 그리고 깊게 아픈가?
무시는 가볍게 시작됩니다. 말을 끊는 것도 아니고, 화를 내는 것도 아니고, 욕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안 듣는 것, 넘기는 것, 당연하다는 듯 건너뛰는 것. 그래서 우리는 처음엔 그걸 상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원래 가족이란 다 이렇지. 사회생활이 다 그런 거지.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무시는 뿌리를 내립니다. 가족 안에서의 무시는 사랑이라는 이름을 쓰고 들어옵니다.
너를 아니까 하는 말이야. 가족끼리 그 정도는 괜찮잖아.
그러나 그 말들 속에는 아주 분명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너의 감정은 설명할 필요가 없다. 너의 생각은 이미 다 알고 있다. 이 순간 사람은 존중받는 대상이 아니라 관리되는 존재가 됩니다. 가족 간 무시가 유독 오래 아픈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족은 도망칠 수 없고 끊을 수도 없고 무엇보다 사랑받아야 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무시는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너는 이 가족 안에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수 없다는 존재 선언으로 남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는 어떨까요? 직장에서의 무시는 조금 더 노골적입니다. 여기에는 권력이 섞여 있습니다. 시간을 쥐고 있고 평가를 쥐고 있고 무엇보다 당신의 밥줄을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는 이런 생각으로 변질됩니다. 너는 선택지가 없다. 너는 여기서 나가면 끝이다. 말로 하지 않아도 공기는 그렇게 말합니다. 회의에서 말을 끊지 않아도 의견을 무시하고 넘어가기만 해도 상대는 바로 압니다. 아, 나는 여기서 먹여 살려지는 존재구나. 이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을 동료에서 내 밥으로 떨어뜨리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직장에서의 무시는 자존심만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 존재 기반 자체를 흔듭니다. 내가 없으면 안 된다는 느낌이 아니라 나는 언제든 대체될 수 있다는 감각. 이 감각은 사람을 밤에도 쉬지 못하게 합니다. 왜 무시는 이렇게 오래 아플까요? 상처를 줬다는 사실을 아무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린 사람은 있지만 맞았다고 말할 장면이 없습니다. 소리가 없었고 증거가 없었고 그래서 피해자는 항의하지 못합니다. 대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내가 참으면 되지. 내가 더 잘하면 되지.
이 순간부터 무시는 외부의 폭력이 아니라 내면으로 들어온 폭력이 됩니다. 그래서 무시는 상대를 미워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무너뜨립니다. 말을 줄이고 기대를 줄이고 존재의 크기를 줄입니다. 이게 무시가 오래 아픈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많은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갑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가족 안에서의 무시가 어떻게 가장 깊은 상처를 내고 결국은 원수지간이 되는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 가족 안에서의 무시, 가장 깊은 상처. 가족 안에서의 무시는 다른 어떤 관계보다 깊게 파고듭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사랑을 전제로 시작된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족 안에서의 무시는 단순히 기분을 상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너는 이곳에서 존재 자체로 환영받지 못한다는 선고처럼 남습니다. 먼저 부부 사이입니다. 부부 사이의 무시는 대개 큰 싸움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답하지 않음, 눈을 피함, 의견을 묻지 않음. 당신은 항상 그래. 이 얘기는 해봤자 소용없어. 이 말들은 고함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잔인합니다. 부부는 가장 가까운 타인이기 때문에 무시당하는 순간 사람은 이렇게 느낍니다. 나는 이 사람 인생에서 더 이상 고려 대상이 아니구나. 그때부터 결혼은 함께 사는 관계가 아니라 한 집에 각자 살아남는 관계가 됩니다. 다음은 형제자매 사이입니다. 형제자매 간 무시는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물론 가진 것에 대한 비교입니다. 학력이나 재산, 능력의 비교 말입니다.
너는 왜 항상 그 모양이야? 쟤는 원래 똑똑하잖아.
처음에는 농담처럼 웃으면서 던진 말이 어느 순간부터는 정체성이 됩니다. 형제자매의 관계가 원수로 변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무시가 오래 쌓이면 상대의 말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거슬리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예 안 보게 됩니다. 싸우기 싫어서가 아니라 존재를 느끼는 것 자체가 너무 아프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댈 것 없는 무능한 부모에 대한 자식의 무시는 대부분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건 반항이 아니라 거리두기에 가깝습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이 짧아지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안부 전화가 줄어듭니다. 문자는 읽고도 답이 늦어지거나 아예 오지 않습니다. 특별히 싸운 적은 없지만 부모는 점점 연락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됩니다. 바쁘다는 말 뒤에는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쓰지 않겠다는 결정이 숨어 있습니다. 부모의 말은 의견이 아니라 구식 잔소리가 되고 부모의 경험은 시대에 뒤처진 이야기로 밀려납니다. 이 무시는 부모의 실수를 향한 분노라기보다 이 사람에게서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는 차가운 판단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혼이 나는 것도 아닌데 조용히 자식의 삶에서 뒤로 밀려납니다. 이때 가장 아픈 건 존경을 잃었다는 사실이 아니라 아프거나 사라져도 연락받지 못할 것 같다는 두려움입니다.
이러한 가족 안에서의 무시는 한 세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말로 설명되지 못한 상처는 다음 관계에서 반복됩니다. 부모 자식 간의 무시가 그 자식의 아이들에게, 형제, 자매 간의 무시가 그들의 자식 간에도. 이렇게 무시는 가족 안에서 유산처럼 전해집니다. 그래서 가족 갈등은 유독 화해가 어렵습니다. 문제가 복잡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사람으로 대하지 않은 시간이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무시가 왜 서로를 원수로 만들 만큼 관계를 파괴하는지 그 구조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세 번째 파트, 무시는 어떻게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가? 사람은 처음부터 서로를 원수로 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서운함입니다. 왜 내 말은 늘 가볍게 넘길까? 왜 저 사람은 나를 존중하지 않을까? 이 단계에서는 아직 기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해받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무시는 설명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말을 꺼내면 예민하다는 말이 돌아오고 표현하면 또 시작이네라는 반응이 돌아옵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한 단계를 내려옵니다. 기대 대신 거리두기를 선택합니다. 이 거리두기는 겉으로 보면 평화처럼 보입니다. 싸우지 않으니까요. 말을 아끼니까요. 그러나 이 평화는 회복이 아니라 정지입니다. 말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상대를 대화할 수 없는 존재로 정의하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부터 관계는 변질됩니다. 상대는 더 이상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피해야 할 존재, 경계해야 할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위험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상대를 해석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원래 그래. 저 사람은 절대 안 변해. 이 문장들은 상대를 설명하는 말 같지만 사실은 관계를 포기했다는 선언입니다. 이때부터 상대가 무슨 말을 해도 그 말은 내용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의도로 들립니다. 선의는 의심으로, 침묵은 무시로, 말 한마디는 공격으로 번역됩니다. 이렇게 되면 갈등은 해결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사람과 대화하지 않고 내가 만든 이미지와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시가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시는 상대를 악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를 설명 불가능한 존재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 순간부터 화해는 의미를 잃습니다. 왜냐하면 화해는 사람과 하는 것이지 이미 굳어버린 이미지와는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많이 무너지는 사람은 늘 중간에 낀 사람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형제자매 사이에서, 가족과 가족 사이에서 한쪽의 고통을 이해하면 다른 쪽의 분노가 커지고 어느 쪽 편을 들어도 죄인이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선 사람은 말을 잃고 감정을 숨기고 결국 자기 자신을 지워버립니다. 이 지점까지 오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안 보는 게 낫다. 이 말은 미움의 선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더 이상 감당할 힘이 없다는 백기입니다. 무시는 이렇게 사람을 원수로 만듭니다. 큰 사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서로를 사람으로 대하는 노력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지점에 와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기 위해 어디까지 거리를 두어야 하고 어디까지는 스스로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파트, 무시 속에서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경계. 여기까지 온 사람들에게 가장 흔하게 듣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는 보통 두 가지 오해가 섞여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당장 화해해야 한다는 오해, 다른 하나는 내가 더 참고 바뀌어야 한다는 오해입니다. 그러나 무시로 무너진 관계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화해가 아니라 경계입니다. 경계는 관계를 끊겠다는 선언이 아닙니다. 경계는 더 이상 나를 지워가며 관계를 유지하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첫 번째 경계는 이것입니다. 무시를 설명하려 하지 않는 것. 무시를 당한 사람은 본능적으로 설명하려 듭니다. 내가 왜 상처받았는지, 왜 이 말이 아팠는지. 하지만 이미 당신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관계에서는 설명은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설명은 오히려 당신의 고통을 논쟁의 주제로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첫 경계는 설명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두 번째 경계는 반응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무시는 상대를 흔들어 반응을 얻어내는 권력의 언어입니다. 지나친 해명, 과도한 감정 표현, 계속되는 자기 변호는 상대를 더 중심에 놓습니다. 경계는 침묵이 아니라 절제입니다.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표정에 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 번째 경계는 자기 언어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무시를 오래 당하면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검열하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로 힘들어하면 안 되지.
다들 참는데 나만 유난인가? 이 언어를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나는 존중받지 못했다. 이건 예민함의 문제가 아니다. 나는 사람으로 대우받을 권리가 있다. 이 문장들은 상대를 바꾸기 위한 말이 아니라 당신이 무너지지 않기 위한 내면의 기둥입니다. 네 번째 경계는 기대를 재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당신의 상처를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현실 감각입니다. 기대를 낮추는 것은 사랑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반복해서 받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계는 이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를 그 관계 안에서만 판단하지 않는 것. 무시는 당신을 작게 보게 만들지만 그 시선이 진실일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그 사람이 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 관계 하나로 결정되지도 않습니다. 이 경계들을 세운다고 해서 관계가 바로 좋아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당신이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지금은 충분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어디에 두고 살아가야 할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클로징. 여기까지 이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은 당신이 이미 많은 관계 속에서 혼자 버텨왔다는 뜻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서 괜찮은 척하며 사람으로 대우받지 못한 순간들을 삼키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마지막에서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당장 화해하라는 말도 다시 잘해보라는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것만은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 무시당한 당신은 패배자가 아닙니다. 관계를 망친 사람도 아니고 사람을 못 참는 사람도 아닙니다. 당신은 단지 사람으로 대우받지 못한 자리에서 끝까지 사람으로 남으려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건 약함이 아니라 가장 마지막까지 남는 강함입니다. 혹시 지금도 그래도 내가 좀 더 참았어야 했나 이런 생각이 든다면 이 말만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참는 것과 존엄을 잃는 것은 같은 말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키려고 했던 것은 자존심이 아니라 존재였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고통을 정확히 말해준 것 같다면 그건 당신이 이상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감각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후로도 모든 관계가 바로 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당신은 이제 자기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것은 미움이 아니라 무시였고 그 무시 속에서도 당신이 끝까지 놓지 않았던 것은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그 얼굴을 이제는 당신 자신에게도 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지는 몰라도 더 이상 혼자라고 느끼게 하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여기까지 버텨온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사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인 솔로몬이었습니다.